여러분 안녕하세요.
Chạy ra cái quán điện điện thoại thì mình
네, 오늘은 또봇, 또봇에서 V, V, 또봇 V에서 나온 이름은 까먹었지만 오늘 할인되길래 샀습니다. 외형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거를 빼면 자동차 모드를 하, 하고 싶다면 일단 이걸 분리하고 머리를 조-, 굳이 안 돌려주면 일단 조-, 돌려주면 더 좋고 하고, 자, 자 여러분 제가 이거 제가 만들겠습니다. 아, 아, 여러분 제가 리뷰 지금 안 찍은 지 좀 된 거, 아, 일주일?
Hôm nay không thấy livestream ta hay là chưa có gái đến?
일주일밖에, 일주일? 아닌 것 같은데. 일주, 일주? 오 일 아니면 일주밖에 안 된 걸로 아는데, 오 일밖에 안 된 걸로 알거든요.
Rồi chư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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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ào chưa vào cẩu sơn, chưa vào cẩu nha, chưa say
자, 이러면 자동차가 완성입니다. 스핀 질주를 할 수 있다는 장점. 이 키는 이렇게 벌리면 여우가 된다는 사실. 하지만 세우기는 잘 어렵거든요.
Dạo này dạo này chim coi nên hôm nay này sẽ nẻ hôm nào mới
얘 여우였어. 늑대 아닌가?
để gì
여우가 늑대, 응? 스핀 질주를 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정도면 거의 닌자고 제품. 자, 이렇게 스핀 질주가 됩니다. 다시 로봇을 만들고 싶으면 뭔가 얘는 외형도 멋있고요. 자동차도 아주 멋집니다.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하면 머리가 나온다는 사실. 뭔가 얘는 닌자고 로봇들에 비해서 얘가 더 비싸긴 하죠.
sâu lên quá.
얘는 삼만 오천 원이거든요. 원래 가격이 아니라 할인된 가격입니다. 원래 사만 사천구백 원인데 그 가격이면 카이의 엘리멘탈 로봇의 가격입니다.
Nó rồi ăn cái gì vậy?
자, 완성했습니다.
Vậy thì sao dở hơn?
카이의 엘리멘탈 로봇은 한 요 정도 되는 것 같은데 한 뭔가 차이가 나네요. 자, 자, 이렇게 하면 다시 로봇 모드가 아니라 다리가 너무 작죠? 이걸 늘려줘야 됩니다. 배율 먹습니다. 배율. 배율. 이러면 차이가 나죠?
Chụp một mình, chụp một mình thì thì chụp gọn thì nó nhìn nó thế,
자, 키를 보시면 이렇게 늑대?
cho một đám vào một cái thì
여우 대가리로 하고 있고, 입을 아! 벌리면 웬 여우인가? 다 된다는 사실.
ừ.
어? 전 둘 다 똑같은. 자, 자, 이러면 됩니다. 저는 추천하면 경찰, 경, 경, 아, 저는 자동차, 자동차가 제일 호감인 것 같아요. 하지만 로봇 또 아주 깐지가 나고 쌈뽕합니다, 아주. 자, 여러분 몇 개 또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할, 할 거는 이 부리부리몬 오뚜기입니다. 오뚜기. 자, 자, 얘는 오뚜기예요. 그 말대로 이렇게 서 있는다는 사실. 이렇게 하면 어, 팽이가 됩니다. 팽이. 이러면 스핀지 쪽 거꾸로도 됩니다. 거꾸로. 자, 얘도 부리부리몬인데 얘는 이렇게 자동차가 됩니다. 하고 하면 이렇게 앞으로 나가고요. 세 번째, 자, 바로 이 짱구입니다. 짱구 스키시. 생긴 것도 완전 귀엽고 머리가 너무 귀엽습니다. 머리가 너무 진짜. 자, 그 다음에
우리 버스. 버스입니다.
그 다음은 그때 리뷰했었던 버스입니다. 버스 도라에몽. 마찬가지 얘도 스핀 속도가 가능하고요. 정말 컨트롤이 드리프트가 잘 되는 거죠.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에 오랑우탄입니다. 오랑우탄. 목이 삐까겨 있지만 그래도 아주 쌈뽕하고 간, 귀여운 인형입니다. 얘는 스핀 질주가 안 돼요. 하지만
아버지는 제 이모님입니다.
이렇게는 된다, 된답니다. 자, 여러분, 하이라이트 마지막입니다.
네.
바로 짱!
토미카입니다.
토미카입니다. 토미카.
토미카 짱구.
얘는 도라에몽이지만 짱구입니다.
토, 토미카 짱구를 해드리겠습니다.
짱구 토미카입니다. 짱구 토미카.
짜잔.
자, 박스도 주세요.
네, 잠깐만요. 알겠습니다.
여러분, 박스입니다.
토미카 짱구입니다.
박스. 이렇게,
버스 그거 박스도 보여줘야죠.
자, 이렇게 버, 버스입니다.
네.
도라에몽은 이렇게 생겼고, 자, 짱구는 못 말려.
네. 네.
액션 가면에 차가 돼 있고, 제주고명 베트남입니다. 베트남. 이것, 이거는, 이거는 일, 이거는 해외 직구.
네. 이건
이거는 해외 직구여서요.
버려주세요. 이것도 버려주세요.
자, 이거는 해외 직구여서 일본 거라서 알아.
네.
저는 일본말을 모르기 때문에. 따라따라따 따라따라.
어, 버려. 짜잔.
여러분, 자, 멋지죠?
<laughs> 버스하고 비교해보세요.
자, 여러분, 버스는 이렇고 얘가 슈퍼카인 짱구가 더 납작합니다.
버스하고.
자, 이거는 짱구를 싫어하시는 분인데도 완전 탐날 것 같아요. 저도 짱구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 많이 탐나고요.
네.
근데 짱구의 하반신 다리가 안 보입니다.
네.
안에 안에 다 빨간색이요.
음.
다 빨간색.
아까 그 짱구 뭐 큰 거, 큰 거, 그 짱구 그것도 꺼내서 보여주세요.
자, 여러분, 이 짱구. 자, 정말 크기가 아주 많이 나죠. 크기가 차이가 생긴 거랑 비교하면 이 짱구는 뭔가 피부색이 더 맑고 얘 조금 진한, 진한 느낌입니다. 머리카락 머리카락 비교하면 똑같습니다. 머리카락까지는.
À.
와, 여러분들,
Sao căng vậy?
이게 이 피규어가 빼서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할 수 있게 하면 더 좋을 텐데 그렇게 만들었으면 전 더 좋았을 것 같아요.
Mà không đi nữa tại sao thế rồi?
그래도 만족합니다. 전
네.
짱구의 스포츠카 액션 가면 스포츠카.
이게 가격은 얼마였죠?
자, 이, 이, 이거의 가격 같은 경우는 김포공항 토이저러스에서 토, 자동차점에
네. 네.
Bảo quay lại đấy
토이저러스 거기 토미카점에 팔천구백 원으로 팔고 있습니다. 아주 가격이 싸고요. 이것은 해외 직구 일본에서 온 만 삼천사백육, 예, 만 삼천육백 원입니다.
để sớm thế à? Sáu giờ sao <laughs> sao sao sáng mọi người đi mà bây giờ ngồi bật đấy rồi.
이거는 이거는 일, 거의 일주일 걸어서 온 겁니다. 일주일 걸려서. 여러분, 이거는 진짜 잘 보관해야 될 것 같은데요.
Nay cô đến nào?
자, 여기 나 영수증 보여주십시오.
Quê em nào không?
그 구매한 거 그거 아까 짱구.
아, 여러분 드림 토미카 짱구.
응.
오,
그래서 확대로 보여주세요.
제가 이렇게 여기 위에 개인정보는 안 보이고요.
Nhỏ gì vậy?
여기 가격 보이시죠? 개인정보는 당연히 가려야 됩니다, 여러분들.
네.
팔천구백 원입니다. 팔천구백 원.
Ngon nhỉ, chả thấy hú thì đi chung gì.
와,
Chả thấy hú mình đi chung
멋집니다, 정말.
네.
thì quen.
여러분 이거 진짜 잘 간직해야겠네요.
네.
얘만큼은 제가 완전 잘 간직하겠습니다. 진짜 너무 멋있고요.
네.
바퀴가 진짜
Ngại gì?
안 보이시겠는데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올라갑니다.
Thôi giờ muộn rồi, sáng thì chả thấy hú thôi chứ
이렇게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
ai giờ hú gì.
얘도 스핀지쭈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스핀지쭈.
<laughs> 네.
<laughs> Đi chơi à, cái này là đi đi mãi để nên cô gái
오.
스핀지쭈.
와우.
đi mà.
얘도 스핀지쭈.
<laughs>
얘는 스핀지쭈가 안 되고 얘는 거꾸로 이렇게 옆에
아이고. 아이고.
Nay có em là trẻ không?
여기 이렇게 있거든요.
네.
이거를 이렇게
네.
Nay có gái trẻ không?
이렇게 돌려주면 됩니다.
오. 됐습니다. 꽉은 하면 안 됩니다. 네.
Chốt được em nào rồi?
꽉은
네.
Nay nay bảo là
스핀지쭈가 안 되고요. 얘는 돌려가지고
네.
à chồng mà đi kiểu như thế này là kiểu gì cũng có gái này <laughs> mà đi im thôi.
이렇게 머리를 어, 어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네.
자, 봉지입니다. 봉지. 어.
아이고, 봉지 버리십시오.
<laughs>
봉지는 제가
그거는,
Đi trong nặng nhẹ không?
버리겠습니다.
네. 나란히, 아, 이거 다 한 번씩 찍어보세요. 저거 세워놓고요. 저 로봇 큰 것도 저것도 쇼봇.
자,
Sao?
나란히 이렇게, 네.
자, 제일 큰 거는 제가 뒤에다가 놔두겠습니다.
네, 네.
Sao nọ à nọ gì?
나란히 해갖고 찍어보세요. 네.
여러분, 오늘 리뷰, 리뷰한 아이템입니다.
네. 네.
어, 짱구가 계속 쓰러지네요.
Sớm thì muộn rồi, nê nế thì tận à, hai tiếng thì mới đến nơi, hai tiếng rưỡi, hai tiếng rưỡi.
됐어요. 어, 좋네요.
Sáng đi thì không thấy hú, chán thì cái toàn đi một mình.
자, 오늘 리뷰한 장난감 이 and 피규어 and 자동차 자, 토미카 and 로봇
네.
Làm gì?
and 인형입니다.
네.
Làm cái gì mà làm cái gì mà lúc sáng lúc trưa
이상 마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마치겠습니다.
đi thì không thấy hú ta.
여러분 안녕.
Sao đi trong âm thầm lặng lẽ thế?
안녕.